안녕하세요. 뉴스포스트 김승동 기자입니다.
안녕하세요. 보험 전문 최혜원 변호사입니다.
자동차 보험 관련해서 얘기를 할 건데요. 한방병원이 요즘에 좀 문제입니다. 지난 2016년에는 한방병원에서 들어가는 자동차 보험금이 27% 정도에 불과했습니다. 그런데 지난해는 한방병원으로 지출되는 자동차 보험금이 절반을 초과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한방병원이 양방병원보다 굉장히 조금 있다는 거죠. 이 문제가 왜 그런지 살펴보고 어떻게 좀 대책을 세울 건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시다시피 자동차 이제 사고가 나면요, 지금까지는 뭐 과실 비율하고 상관없이 대인 사고는 다 치료비를 보상을 해줬어요.
네. 지급 보증이 됐죠.
그 부분은 저는 맞는 것 같아요. 뭐 다 보상하는 게 맞다는 게 아니라 대인 보상은 일단 보상부터 해주고 나중 예, 그거는 맞는 것 같은데 4주 이런 6주 뭐 8주 이런 진단서랑 상관없이 하다 보니까 몇 달을 보상을 받고 이러신 분도 계세요.
치료부터 잘 받아라. 예. 제가 전에 이제 취재할 때 사례는요, 2주 진단을 받았더라고요.
예.
근데 합의를 1년 넘게 안 했습니다. 대단하죠.
그러니까요.
그래서 전 전화하고 웬만하면 합의하세요. 제가 도와드릴 수 있는 게 없습니다. 라고 끊었거든요. 이런 분들이 사실상 적지 않은 거죠.
예.
그러니까 지급하지 않아도 될 보험금이 많이 지급되는 거고, 그러다 보니 선량한 가입자들의 보험료가 높아질 수밖에 없게 되는 거죠. 그런데 문제는 과거에는 양방병원, 흔히 얘기하는 병원에서 보험금이 지급이 됐는데 약 10년 전부터 한방병원 쪽에 자동차 보험 보증이 풀렸던 거죠.
예.
한방병원에서 자동차 보험에 대한 치료를 받고 보험금이 나가는 게 많아지고 있는 추세입니다.
자동차 보험료가 올라가는 원인 중에 하나로 지목이 되고 있고요. 국토교통부랑 금융위원회 금감원, 보험개발원 이런 데서 이제 수시로 이 부분에 논의를 했어요.
그쵸?
금융위에서는 작년 12월 31일에 2023년 1월 1일부터 약관을 개정하겠다. 개정하는 내용은 경상환자 치료비에 과실 책임을 도입하겠다.
네.
이 얘기는 지금까지는 과실하고 상관없이 무조건 다 보상을 해줬습니다.
지급 보증을 무조건 했죠.
예. 근데 앞으로는 과실 책임을 원칙을 도입을 해가지고 본인 과실에 따른 치료비는 본인이 이제 부담하도록 약관을 개정하겠다, 이렇게 발표를 했습니다.
네. 치료비로 100만 원이 나왔는데 내 과실이 20%가 잡혔어요. 그러면 치료비 100만 원 중에서 20만 원은 내 스스로 부담하게 하겠다.
네.
이렇게 밝히는 거죠. 치료비를 무조건 보험사에서 냈을 때는 무한정 치료를 받는 사람들이 없지 않았는데 이렇게 내 비용의 일부를 내가 부담해야 되면 고민을 하겠죠. 어디까지 치료를 받을지.
네.
그렇게 약관을 좀 변경한다는 내용을 금융위에서 발표를 좀 했었습니다.
또 하나 이제 금융위원회에서 발표한 거는 진단서가 필요하다. 지금까지는 진단서하고 상관없이 교통사고가 나면 대인배상은 다 해줬습니다.
그렇죠.
근데 이제 경상환자 4주까지는 진단서 없이 이제 보장을 해주겠다. 다만 4주를 초과하는 경상환자, 이제 경상환자라는 거는 12, 13, 14 등급입니다.
네.
<clears throat> 네.
그러니까 뒤에서 혹은 옆에서 살짝 부딪히는 정도인 거죠.
네. 예, 이 경우에는 진단서를 발급받아야지만 입원 치료했을 때 보상을 해주겠다, 이렇게 발표를 했습니다. 얼핏 듣기에는 너무나 당연한 얘기가 아닌가 싶은데 사실 지금까지는 진단서 없이도 교통사고가 나면은 다 보상을 해줬습니다. 그래서 뭐 아시다시피 교통사고 나면 뒷목 잡고 나오잖아요.
이거 있죠.
예, 그러면은 그냥 병원에 입원하면 계속 병원에서 상급병실 입원해도 계속 보장을 해줬는데, 이게 이제 금융당국과 국토교통부 입장에서 보면은 보험료 상승의 원인이다.
<laughs>
이 부분은 이제 개정을 하겠다고 작년 12월 31일에 발표를 했고요. 개정 시기는 2023년 1월 1일입니다. 다만 제가 좀 확인을 해보니까 오늘 날짜, 그러니까 2023년 11월 14일인데 아직까지는 약관이 개정된 건 제가 아직 찾지는 못했습니다. 다만 뭐 시간이 있으니까 앞으로 개정될 거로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기자 입장에서 보면요, 지금까지 이제 취재한 것들을 좀 종합해 볼 때 사실 이 약관 변경하는 게 여러 이해관계자들이 부딪히는 부분이 없지 않잖아요.
예.
그리고 이번 약관 개정은 사실 한방 쪽에서 여파가 좀 적지 않을 것 같아요.
예.
그러니까 약관이 정말 명확하게 딱 바뀔 때 발표를 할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근데 물론 이 물밑 작업에서 한방 쪽에서 이해관계가 부딪히는 부분이 없지 않으니까 다른 로비를 하고 있는 것도 들리고요. 그리고 일부의 좋지 않은 한 의사분들 때문에 업계 전체가 누명을 쓰고 있다라는 입장에서 적극적으로 약관 개정하는 거를 공감한다는 쪽의 의견도 표출하고 있는 걸로 알고 있고요.
한의원 업계 쪽의 의견은 환자의 진료권을 보장을 해야 된다. 그 말도 이해가 되는 게, 이 교통사고라는 게 기계적으로 딱 전치 몇 주 이렇게 되는 부분도 있지만 지금은 괜찮다가 또 나중에 아프고 이런 경우도 종종 있지 않습니까?
그렇죠, 있죠. 예.
그런 것도 생각하면 이해는 되는데 지금까지 좀 남용이 된 측면이 많아서 정부 당국에서는 어쩔 수 없이 이제 그런 판단을 한 것 같고요. 의사들 간에도 입장이 많이 다릅니다. 그래서 대부분의 의사들은 이런 정부의 방침을 찬성하는 걸로 이렇게 이해가 되고 있습니다.
네.
또 하나는 이제 상급병실 입원료의 진료 기준이 이거는 개정이 되었습니다. 국토교통부의 이제 고시로 2023년 11월 14일부터 개정이 됐는데요. 지금까지는 교통사고 입원 치료는 일반 병실이 원칙입니다. 근데 여러분들 생각하실 겁니다. 교통사고는 다 상급병실에 있는 거 아닌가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원칙은 일반 병실이고 예외적으로 치료 목적이 있거나 아니면 일반 병실이 없어 부득이한 경우에 예외적으로 상급병실을 이용을 할 수 있습니다. 근데 소수의 한의원들이 예외적으로 일반 병실이 없는 경우 상급병실을 이용할 수 있다는 이 규정을 이용을 해가지고 일부러 일반 병실을 안 만듭니다.
네.
그러니까 그 한의원은 상급병실만 있는 거죠. 그래가지고 이제 상급병실에 교통사고 환자를 유치를 하고요. 길 가다 보면은 그런 광고를 많이 볼 수 있습니다. 저희 병원은 상급병실이 있습니다. 교통사고 환자 환영합니다. 이런 거를 그냥 크게 다 써놓더라고요.
그러니까 이런 병원들이죠. 일례로 교통사고 전문 한방병원이고 VIP실만 있습니다라고 강조하는 그런 한방병원들을 말씀하시는 것 같습니다.
네, 맞습니다. 네. 예, 예, 예. 그래서 이제 이 부분을 개정을 해서요. 앞으로 개정되는 내용은 치료 목적으로 이제 상급병실 이용하는 거는 동일합니다. 다만 일반 병실이 없어 부득이한 경우를 상급병실 이용하는 거는 기존에는 의원급에도 가능을 했는데 앞으로 의원급에서는 안 되고 병원급만 치료 목적과 더불어 일반 병실이 없는 경우 예외적으로 상급병실을 이용할 수 있도록 이렇게 개정을 했습니다.
의료법에서는 의원급, 병원급, 상급병원급 이렇게 나눴거든요.
일부 병실이 적은데 그 병실 모두 1인실로 만들어 놓은 이런 병원들이 없지 않았거든요. 이런 병원들 활성화하지 않게 하겠다, 이런 정책으로 보여집니다.
개정사항을 말씀드린과 동시에 지금까지 일부 교통사고를 병원을 호텔같이 호캉스 비슷하게 이용하시는 분들이 계셨습니다. 더 이상 이런 게 안 된다는 거 유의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이 사고를 가지고 합의금을 많이 받을 목적으로 정말 장기로 치료를 받는, 그것도 VIP실에 입원하고 입원해서 치료를 온전히 받는 것도 아니고 출퇴근을 하면서 치료를 받는 분들이 일부 계십니다. 이런 분들이 사라져야지 전체적인 자동차 보험료가 좀 낮아지고 합리적인 선택을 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됩니다. 오늘 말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